안녕하십니까. 고양시에서 프로 엔잡하고 있는 황회장입니다. 연휴가 끝나고 이제 오늘 거의 다 첫 출근이실 텐데, 저도 이제 연휴 출근을 했는데, 요즘은 뭐 아주 열심히 하진 않고 그래도 천천히 이렇게 그래도 이제 어제 제가 이제 여기 공사하는 곳에서 저도 이제 상가 여기 있는데, 여기 지하에 있는데, 잠깐 어제 이제 여기서 안 가져온 게 있었는데, 마침 제가 이제 차고 차가 고장해가지고 제가 트럭이 없어가지고 차에는 다 안 들어가서, 그래서 어제 이제 마침 시간이 나신다고 하셔가지고 싣고 왔는데, 주로 이제 그 선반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그때 선반을 140만원 주고 한 총 길이는 한 상가 뺑 둘러서 했으니까 한 15m 정도? 15m, 14m 그 정도 됩니다. 그거를 140만원 주고 제작을 했었었는데, 선반 하시는 분이 인건비, 조립비가 20만원, 물건값이 120만원 이렇게 해가지고 140만원을 제가 지급을 했는데, 그거를 그대로 놔두고 오는 바람에 제가 이제 항상 아쉬웠었는데, 여기 이제 제가 상가 사서 이제 하는 바람에 항상 생각은 났었어요. 근데 장비가 없어서 못 가져왔는데, 그래서 이제 어저께 마침 아시는 분이 트럭이 그래도 시간이 좀 나서 가져다 주셨는데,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트럭을 왜 싣고 왔냐면, 이제 봄 되면은 양말이 이제 봄 양말하고 또 들어와야 돼요. 물론 양말이 한 80%는 다 사계절용이니까 중목이든 뭐 발목이든 다 신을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지금보다는 짧은 양말, 발목이나 뭐 스니커즈 이런 걸 또 들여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지금 이 선반이거든요. 요 선반. 그래가지고 어저께 제가 늦게 요 선반을 가지고 와서, 조립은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끼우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 선반 가지고 왔고, 여기도 이제 선반 보이시죠? 예. 요렇게 생긴 게 한 15m 정도 140만원 주고 한 건데, 거기에 일부 이제 제가 아시는 분 쓸 수 있도록 배려를 해서 놔두고 한 반 정도 가져왔는데, 요 두 개는 일단 설치하고 나머지는 분해를 해가지고 저 창고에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요렇게 이제 접이식 플라스틱 테이블로 했었는데, 그거를 몇 개를 치우고 저쪽에 두 개, 여기 하나 해서 총 세 개를 치우고 요렇게 해서 이제 양말도 바구니에 담아서 어차피 이렇게 올려야 되니까 좀 공간 활용을 위칸까지 좀 쓸 수 있게 하려고 가지고 왔는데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가 추워서 이 양말을 바깥으로 빼놓지는 않고, 네, 바깥으로 빼놓지는 않고 저 안에다가 이렇게 그냥 놔뒀습니다. 그리고 불은 이렇게 켜놓고 이렇게 했는데, 또 이제 제가 양말 영업도 좀 하려고 여기 이제 제가 자전거도 당근에서 사가지고 여기 이렇게 홍보 문구도 적어서 이제 날씨가 좋으면 어제도 한 바퀴 돌았는데 동네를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영업도 하고 하려고 좀 요 광고 문구를 좀 잘 보이게 해가지고 하려고 다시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저께 한 바퀴 돌았는데 사람들이 또 많이 보더라고요. 여기 신호등 앞에 서 있거나 아니면 제가 이제 물건 사러 다이소 같은 데 들어가서 어차피 요걸 주차를 시켜 놓잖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꽤 많이 봐가지고 호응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 공구실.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임대업을 하고 또 이제 제가 수리할 수 있는 부분은 사람 쓰지 않고 제가 조금씩은 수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장비를 전부 다 이렇게 세팅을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냥 그때그때 쓸 수 있도록. 그리고 여기 이제 창고에 불을 켜면 여기가 또 제 창고예요. 여기도 다 쓸 수 있는 공간인데, 나머지 조립된 걸 다 분해해서 여기에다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판도 여기 있고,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언제든지 쓸 수 있고, 나중에 중고로 팔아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도 이제 좋은 창고죠. 여기도. 여기가 계단 밑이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쓸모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전거도 이렇게 사놨고, 저렴하게 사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봄에 장사를 할 준비를 만반의 이제 준비를 마쳤기 때문에 이제 날씨만 좋으면은 여기서도 장사하고 위에 올라가서 광고도 하고 저녁에는 자전거 타고 나가서 또 홍보도 하고 밴드도 나눠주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항상 저는 이렇게 준비해 놓는 걸 좋아합니다. 항상 준비를 해놔야지 언제든지 출격해서 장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그 봄이 되면은 어차피 또 장사가 잘 되는 시즌이에요. 특히 양말은. 그러니까 준비하셔서 창업하실 분들은 하시고 또 미리미리 공부하실 분들은 공부하시고 또 이렇게 하시면은 봄에 이걸 뭐 투잡, 쓰리잡으로 하셔도 되니까 급하게 하지 마시고 어차피 장사를 해서 한 방에 그냥 하루아침에 부자는 안 됩니다. 절대로. 그러니까 꾸준하게 하시고 국산 양말은 그래서 좋은 거거든요. 신어보면 다 찾아오니까 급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면은 장사가 잘 될 겁니다. 아무튼 전화 많이 주시고 또 놀러 오시고 연휴 때도 교육받으러 오신 분이 꽤 계셔서 그때그때 제가 이제 그분들 입장에 맞춰서 다 해드렸기 때문에 아마 봄 되면은 잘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장사하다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